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어, 차량 A6 C7 모델이고요. 지금 보시면 네, 컨트롤 키패드에도 불이 안 들어오고 제가 이렇게 버튼을 눌러도 네, 전혀 동작을 하지 않아요. 모니터도 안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모니터 폴딩 버튼 눌러도 작동이 전혀 안 되는 네, MMI 고장이고요. 탈거해서 한번 테스트해서 네, 수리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기계 먼저 확인하고요. 고장이 확실하면 네, 수리를 진행합니다. 네, 아우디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하면 네, 잘 나오고 있고 소리도 잘 들리시죠?
안녕하세요. 배우 소이현입니다.
네, 볼륨도 다 정상으로 작동이 되고 있어요. 볼륨 노브가 또 좋지 않네요. 네, 일단 요거는 또 따로 보기로 하고, 자, 미디어 들어가서 자, 기본 미디어 작동 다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네, 뭐 블루투스, 그 다음 차량 기본 메뉴, 자동차 기본 세팅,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, 네, 모든 기능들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우디 엠엠아이는 수리가 웬만하면 다 가능합니다. 어, 오시면 제일 좋고, 또 정 안되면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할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